크크오톡.
네, 어서 오세요. 네, 주문하시겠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하나 주세요.
디카페인 500원 추가합니다. 네. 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아니, 어디쯤이에요? 나는 카페 먼저 들어와 있어. 어. 아니, 내가 여기 정중앙에 딱 좋은 자리를 잡아놨지, 뭐야. 내가 <laughs> 명당 자리를 차지해놨어. 어. 아, 그래요? 거의 다 와가요? 예, 네. 아, 예.
주문 좀 도와드릴까요? 네.
아, 제가 일행 오면 같이 주문해도 될까요? 일행이 오고, 예, 다 왔다 그래서, 예.
아, 일행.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어머, 정연아! 좋은 자리 잡아놨네.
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유, 예. 잘 지냈어? 아, 나 저번에 준 총각김치 잘 익어서 너무 맛있더라고.
어, 잘 지냈지? 그거 대박이지. 그거 먹으면 밥 한 공기 뚝딱이라니까.
어.
아우, 나 어제도 그 총각김치에다가 저 고구마랑 같이 먹었는데 하루 종일로 방구가 뿡뿡뿡뿡뿡 나오더라.
어. 아우, 재밌어.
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음료 주문 뭘로 하시겠어요?
예. 아,
네.
아,
그럼,
오는 길에 다른 데서 <laughs> 누가 커피를 사줘가지고 마시면서 왔는데. 네, 죄송한데 이거 좀 버려주시겠어요?
아,
아, 네, 스타벅스 드셨구나.
아.
아, 저는 오늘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불렀어요.
네네.
<laughs>
그러면 영어 수업 하려고 이렇게 모였거든요.
네네.
이거 지금 진행 좀 하다가 이따가 조금 주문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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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굴이 다 좋아졌어.
그럼, 수연아, 막 살 빠졌네.
엄마야, 내 다이어트 중이잖아. <laughs>
우리가 저번에 단어 수업을 했었잖아.
어.
그래서 저번에 단어 배웠던 거를 이어 말하기 수업을 오늘 할까 해.
오.
어, W로 시작하는 영어 단어를 이어서 말하는 거야.
오.
W.
와우.
오!
우와.
또 생각을 못 했는데.
아, 나도.
엄마는 수연아 막 일취월장이다, 진짜.
아니, 내가 또 외국에 갔다 왔으니까 공부하면 늘어.
웬일이야. 어떻게 다시 또 이어서 얘기해볼까?
오케이.
음.
W.
아, 그래. 지금 상황이 이어 말하기인데, 지금 이어지지가 않아. 완전 끊겼다니까? 그냥 감탄사 한번 하고 끊긴 상황이야. 지금 멀리서 보면 되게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어서 말하기인데 이어지지가 않아. 어, 해외를 갔다 왔다고 하는데 그 멀리 갔다 온 데가 제주도 같아. 국내.
우리 얘기하는 것 같아, 지금.
아니야.
아니, 통하는 거, 통하는 거, 통하는 거.
아, 진짜. 아, 이어 말하기 잘하고 있었는데, 진짜 누구 때문에 흐름이 딱 끊겼네, 진짜.
어,
그러면 우리 W 단어는 이 정도로 끝내고, 우리가 어제 있었던 일을 이렇게 영어로 좀 표현해 보면 어떨까?
어머, 너무 재밌겠다.
오, 좋은데요?
어제 있었던 일이 영어로. 이런 거 너무 재밌잖아.
재밌겠지?
해보자, 해보자.
그러면 이거는 뭐 순서 상관없이 그냥 생각나는 사람이 먼저 얘기하는 걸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작!
어제.
몰라, 나도.
Yesterday.
지금 상황이 어제 아무것도 안 했나 봐. 말이 없어. 그러니까 어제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 아니, 한 명이 분명히 어제 일 말하기 할 때 엄청 재밌겠다고 그랬거든?
오, 너무 재밌겠다. 어제 있었던 일이 영어로.
근데 말을 안 하네.
어제.
이래서 이런 모임이 좋다고 분명히 한 명이 그랬단 말이야. 지금 장례식 치르고 온 느낌이야. 지금 너무 분위기 안 좋아. 어. 아니면 어제 뭐 말할 수 없는 일을 겪었나?
들으면 들을수록 꼭 우리가 얘기하는 것 같다니까?
아우, 정현 엄마.
어.
지금 통화하는 거잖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우리 하던 거 계속하자.
그래, 우리 하던 거 계속해요.
그래, 그래, 그래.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어제 있었던 일 얘기하기 다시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제.
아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게 애초에 시작을 안 했는데 뭘 다시 시작이야.
S2?
애초에 시작을 안 했어. 시작을 안 했는데 뭐를 다시 시작이야.
이게 어제.
어, 어.
아니.
나 진짜 거슬려서 안 되겠어. 저기요.
어. <laughs>
잠깐 물어볼게. 저기 사장님.
잠깐만, 잠깐만. 네네네.
지금 그 하시는 말씀이 저희 뭐 들으라고 하는 소리는 아니시죠?
네.
아니, 좀 거슬려서 그래요.
아, 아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봐봐, 봐봐. 통화 중이잖아.
예.
아이, 정현 엄마
아, 죄송해요.
아, 됐어, 왜
참아, 참아. 왜 그래?
그런 오해가 있었다면. 예. 다시 시작 이런 거 하지 마. 그래, 저 오해가 있잖아.
정현 엄마 참아. 왜 그래?
그래.
그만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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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우, 신경 쓰지 말고. 정현 엄마. 진주 엄마, 짜잔.
뭐야? 어머, 뭐야, 뭐야?
어머. 떡볶이. 요 근처에 맛집 있다 해가지고 내가 떡볶이 사왔잖아.
어,
아우, 이렇게 또 수업하다 보면 허기지고 이러니까 이런 거 먹어가면서 하면 얼마나 좋아요.
또 센스가 있어, 수연 엄마는.
그러면.
아우, 맵다.
매운데 되게 매력 있지 않아?
매워.
아우, 매워. 아우, 더워, 더워. 잠깐만. 아우, 땀난다. 계속 이렇게 땡기는 맛이 있네.
근데.
매워.
손님, 제가 저기 대신 죄송한데, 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 죄송해요. 네, 이야기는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지금 아, 그래요.
예.
한번 제가, 네.
음.
손님 죄송한데, 저희가 빨리 좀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손님도 계시니까. 네네.
아, 네, 알겠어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저 정도면 누가 보면 여기 진짜 무슨 저기 공원 같아.
아, 진짜.
탑골공원.
수연 엄마, 진주 엄마, 저거 우리 얘기하는 거 맞다니까.
장기 두 개 써 이러다가.
들어봐봐.
환갑채취 끝나고 남은 음식 싸가지고 먹고 있는 것 같다니까.
어, 맞아.
저기요, 사장님.
어.
아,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잠깐만. 손님이 뭐 주문할 것 같아. 부르고 있어. 어, 잠깐만. 네, 손님.
아니,
네. 아, 주문하시겠어요? 네. 네, 부르셔가지고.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영어 수업 하고 있어서요.
네.
조금만 이따 주문할게요. 예.
아, 그래요?
예.
어.
맵다.
아, 영업이 거의 끝났는데도 나중에 주문한대. 어. 그러니까 우리 사장들이 너무 힘들어. 이러니까. 좀, 그래. 너도 힘내고, 우리 자영업자들 좀 많이 힘내자. 그래, 그래.
아,
이겨내야지, 어떡해.
말이 많아, 진짜 저 아저씨.
어, 우리도 힘내야지.
아, 하지 마. 싸워.
수영 엄마, 진주 엄마, 그냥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여기 우리 집 가깝잖아. 내가 집에 요즘 커피 마신기 새로 들였거든. 우리 가자, 가자.
아, 안 그래도 시원한 거 먹고 싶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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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내가 사줄게. 어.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
그래, 그래, 그래.
어, 이제 간다.
어, 잠깐만. 이거 마저 먹으면서 아메리카노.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확실히 영어 수업이 재미난다.
그래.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내가 진짜 카페 왔는데. 와, 요즘 진짜 장사하기도 힘들다니까. 아, 진짜 미치겠어. 똑똑소리 들고 왔어, 카페에. 어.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하기는 힘들겠어. 아주 그냥 지도 왕이야.